하나님의 사랑이, 하나님의 사랑이 당신의 삶 가운데 가득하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가운데 가득하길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가 우리 가운데 충만합니다. 이 찬양할 때 서로를 바라보면서 또 눈을 바라보면서 인사하며 축복하며 정말 수줍어하지 말고 함께 찬양할 수 있는 시간이 되시길 바랍니다. 오늘 하나님 주신 귀한 말씀을 나누기에 앞서 우리 다 같이 드림교회의 믿음의 고백을 힘차게 선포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예수가 답이다. 아멘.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아멘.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아멘. 하나님의 나라는 먹는 것과 마시는 것이 아니요 오직 성령 안에 있는 의와 평강과 희락이라. 아멘. 너희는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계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아멘. 주와 합하는 자는 한 영이니라. 아멘. 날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부르고 우리와 함께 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와 한 영된 연합된 삶을, 그래서 삶 가운데 하나님의 생명과 하나님의 성품과 하나님의 능력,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마음껏 누리고 나타내는 살아있는 신앙생활하는 우리 드림 가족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주신 귀한 말씀 제목은 하나님의 일에 게으르지 맙시다 입니다. 우리 다 같이 이 제목을 믿음으로 선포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의 일에 게으르지 맙시다. 아멘. 오늘 이 말씀을 저와 여러분에게 주셨습니다. 그래서 제가 살아가면서 또 목회를 하면서도 때로는 내가 하나님의 일에 게을렀구나, 내가 하나님의 일에 충성해야 되겠구나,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깨닫고 돌이킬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누가복음 19장 11절에서 27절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19장 11절에서 27절 말씀, 조금 긴 그런 말씀이지만 우리 다 같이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그들이 이 말씀을 듣고 있을 때에 비유를 더하여 말씀하시니 이는 자기가 예루살렘에 가까이 오셨고 그들은 하나님의 나라가 당장에 나타날 줄로 생각함이로라. 이르시되 어떤 귀인이 왕위를 받아가지고 오려고 먼 나라로 갈 때에 그 종 열을 불러 은화 10므나를 주며 이르되 내가 돌아올 때까지 장사하라 하니라. 그런데 그 백성이 그를 미워하여 사자를 뒤로 보내어 이르되 우리는 이 사람이 우리의 왕됨을 원하지 아니하나이다 하였더라. 귀인이 왕위를 받아가지고 돌아와서 은화를 준 종들이 각각 어떻게 장사하였는지를 알고자 하여 그들을 부르니 그 첫째가 나와 이르되 주인이여, 당신의 한 므나로 10므나를 남겼나이다. 주인이 이르되 잘하였다, 착한 종이여. 네가 지극히 작은 것에 충성하였으니 10고을 권세를 차지하라 하고 그 둘째가 와서 이르되 주인이여, 당신의 한 므나로 5므나를 만들었나이다. 주인이 그에게도 이르되 너도 5고을을 차지하라 하고 또 한 사람이 와서 이르되 주인이여, 보소서, 당신의 한 므나가 여기 있나이다. 내가 수건으로 쌓아 두었나이다. 이는 당신이 엄한 사람인 것을 내가 무서워함이라. 당신은 두지 않은 것을 취하고 심지 않은 것을 거두나이다. 주인이 이르되 악한 종아, 내가 내 말로 너를 심판하노니 너는 내가 두지 않은 것을 취하고 심지 않은 것을 거두는 엄한 사람인 줄로 알았느냐? 그러면 어찌하여 내 돈을 은행에 맡기지 아니하였느냐? 그리하였으면 내가 와서 그 이자와 함께 그 돈을 찾았으리라 하고 곁에 섰는 자들에게 이르되 그 한 므나를 빼앗아 10므나 있는 자에게 주라 하니 그들이 이르되 주여, 그에게 이미 10므나가 있나이다. 주인이 이르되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무릇 있는 자는 받겠고 없는 자는 그 있는 것도 빼앗기리라. 그리고 내가 왕됨을 원하지 아니하던 저 원수들을 이리로 끌어다가 내 앞에서 죽이라 하였느니라. 아멘. 아멘.
오늘 이 예수님의 이 비유의 말씀을 통해서 정말 장차 일어날 일들과 또 우리는 어떻게 이 땅을 살아야 하는지 분명히 하나님의 음성을 통해서 듣고 깨닫는 귀한 복 있는 심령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성경 하나님의 말씀은 진리입니다. 진리의 말씀을 붙잡고 살아가면 우리는 인생에도 큰 교훈을 얻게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의 영혼을 살게 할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의 육신의 삶도 잘 될 수 있도록 또 형통하도록 지혜로 우리를 이끌어 주시는 하나님의 그런 말씀입니다. 성경에서 우리를 죄짓게 하고 우리를 악하게 만드는 것에 대해서 특별히 두 가지에 대해서 강조하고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를 악하고 죄짓도록 만드는 것, 첫 번째, 바로 먼저 욕심입니다. 우리가 욕심이 지나치면 그것이 죄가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 우리를 죄짓게 하고 악하게 만드는 것은 바로 게으름입니다. 욕심이 우리를 죄로 인도하는 것, 이것은 우리가 너무 잘 알죠. 많이 들었습니다. 사람이 이 욕심 때문에 죄 짓고 죄 때문에 사망에 이르는구나 라는 것을 우리는 너무나도 잘 압니다. 그래서 성경은 욕심이 잉태한 즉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한 즉 사망을 낳느니라 라고 우리 가운데 이야기해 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욕심은 이 인간의 그러한 본성과 같은 것입니다. 우리가 가르쳐주지 않아도 어린 자녀들에게 어떤 부모가 어떤 선생님이 욕심을 많이 부려라, 지나치게 부려라 라고 말하겠습니까? 근데 가르쳐주지도 않아도요, 또래 어린이집에 모이거나 함께 하면요, 뺏으려고 해요. 시기하고요, 질투합니다. 그런 이 욕심, 죄된 모습을 어린 너무나도 귀엽고 빵긋빵긋 웃는 아이들도 그러한 모습을 가지고 있다라는 거예요. 어찌 보면 우리의 육신의 본성, 그 모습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또 한편으로는 무조건 이 욕심이 나쁜 것만으로 여길 수 있을까라는 그런 생각을 합니다. 욕심이 너무 크고 지나치면 그것이 죄가 되지만 또 동시에 우리에게, 인간에게 이 식욕이 없다면, 먹고자 하는 그러한 마음, 욕심, 의지가 없다면 사람은 다 아마 굶어 죽을 것입니다. 또 욕심이 없으면 나라나 어떤 모임이 발전하거나 그 발전을 위해서 더 잘 되기 위해서 공부를 하거나 일을 열심히 하지도 않을 것입니다. 나라나 사회를 발전시키고 또한 개인을 움직일 수 있는 동력이 되기도 하는 거예요. 적당한 그러한 욕심은 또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살도록, 또 이 사회가 발전되도록 우리 가운데 심어놓은 하나님의 이 정말 뜻임을 우리는 또한 보고 알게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지나치는 것이 문제이지, 적당한 그런 의욕, 이 욕심, 적당한 욕심을 저는 의욕이다라고 말하고 싶습니다. 우리가 의욕을 가지고, 그래서 그 의욕으로 열심히 공부도 하고, 그 의욕을 가지고 성실히 일도 하고, 또 발전을 위해서, 개인적인 성장을 위해서 또한 이 땅을 살아가야 하는 그러한 모습도 동시에 존재하는 거예요.
심지어 우리는요, 이런 욕심, 의욕이 없으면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을 수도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구원받기 위하여서 또 영생을 얻고 하나님의 나라를 누리기 위해서 그러한 마음을 가지고 욕심을 가지고 영적인 거룩한 욕심을 가지고 신앙생활에 더 열심으로 달려 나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헛된 것에 욕심을 부리지 말아야 하는 것이고, 우리는 영적인 것에, 하나님 나라는 침노하는 자의 것이라고 했으니 우리는 영적인 것에 더욱더 사모함을 가지고 하나님의 일에 더욱더 충성할 수 있는 믿음의 삶을 다 살아야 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요즘에 이 청년들의 모습을 보면요, 쉽게 사람들은 이야기합니다. 너 그렇게 왜 이렇게 의욕이 없냐? 너 열심히 청년의 때에 정말 혈기왕성하고 성실하고 더 많이 열심히 일할 수 있는 이때에 너는 왜 이렇게 욕심이 없고 의욕이 없냐? 라고 어른들은 이야기를 합니다. 근데 청년들의 이 상황을 보니까요, 정말 마음이 아픕니다. 노력해도 어떤 결실을 얻기에는요, 턱없이 부족합니다. 열심히 안 쓰고 모아도 집 사기도 어렵고요. 또 취업의 문은 좁아져서 아무리 공부하고 아무리 면접을 보고 시험을 봐도 취직하기조차 너무 힘들어요. 그런 경험들이 쌓이니까 청년들이요, 의욕을 정말 뭔가 해보겠다 하는 그런 의지, 의욕을 다 잃어버리고 마는 것입니다. 삶의 원동력이 바로 의욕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욕심 자체가 죄라기보다는 지나친 것이 죄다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야생의 사자를 보더라도 이 사자는요, 이 식욕을 통해서, 이 식욕이라는 생존 본능을 통해서 초식 동물들을 사냥합니다. 사자가 이 식욕 때문에 사냥하지 않는다면, 먹지 않는다면 사자는요, 멸종되었을 거예요. 아마 굶어 죽었을 거예요. 만약에 사자가 거식증에 걸렸다면 금방 굶어 죽었을 것입니다. 이 먹고자 하는, 배가 고프고 내가 먹어야 살겠다, 사자에게도 식욕이 있기 때문에 그가 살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살기 위해서 자녀들에게, 자기가 낳은 새끼 사자들에게도 이 사냥의 기술을 가르치게 되는 거예요. 그런데 사자는요, 자신의 욕심을 절제할 줄 압니다. 자연의 동물들이요, 우리가 잘 살펴보면요, 집안에서 키우는 애완동물들은 주인이 사료를 먹을 것을 많이 주기 때문에 뚱뚱해지고 비만 강아지나 고양이는 있어도 자연에서 비만인 그러한 동물들을 우리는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왜요? 배고플 때만 사냥하고 배고플 때만 먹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사자도 배부르면 욕심도 사라집니다. 그들은요, 먹기 위해서만, 살기 위해서만 사냥을 합니다. 우리처럼 쌓아두거나 과시하거나 자랑하려고 사냥을 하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자연에는 이렇게 자연의 법칙, 자연의 질서를 통해서 약한 동물들도 멸종되지 않고 그 씨가 마르지 않고 이 자연과 질서가 파괴되지 않고 조화를 이루면서 잘 살아가게 되는 거예요. 왜요? 사자는 강하지만 그 욕심이 잘 통제되고 절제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렇게 사자를 만드셨기 때문에 절제와 통제 가운데 자신의 그러한 삶을, 인생을, 인생이라고 말할 수는 없죠. 그 동물의 삶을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그렇게 만들어 놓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만들어 놓으신 모든 동식물들은요, 그러한 질서 가운데, 법칙 가운데 또 자신의 욕심을 절제하면서 살아가고 있는 거예요. 그러나 이 죄로 말미암아 타락한 인간은요, 본인의 욕심을 통제할 줄 모릅니다. 그래서 우리가 아는 것처럼 사람들은요, 자기가 먹기 위해서만 사냥하지 않습니다. 다 먹지도 못할 만큼 사냥합니다. 쌓아놓습니다. 그리고 다른 사람에게 과시하고 자랑합니다. 그리고 다 먹지 못하기 때문에 쌓아놓은 것이 다 썩어 없어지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힘있고 능력 있는 사람들은요, 자신도 다 쓰지 못하는 그러한 부가 집중되게 됩니다. 요즘에 뉴스를 보면 되게 시끄럽잖아요. 부동산 규제 때문에 시끄럽잖아요. 정말 아이러니한 것이 부를 많이, 부동산을 많이 가진 사람들이 리더가 되고 장관이 되어서 그 정책들이 자신들에게 유리한, 없는 사람들에게는 더 없게 되고 불리한 그러한 일들이, 현상들이 일어나게 되는 거예요. 이 욕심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부족한 사람, 없는 사람, 연약한 사람들은 더 가난하게 되고, 그래서 죄 가운데 있는 사람은, 죄 가운데 있는 이 세상은 더욱더 불평등하게 되고 갈등이 존재하게 되고 전쟁이 생기게 되고 자연은 파괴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더욱더 하늘의 소망을 가져야 할 줄 믿습니다. 요즘에 이 나라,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세계의 모습을 보면요, 실망스러운 일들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안타깝고 걱정스러운 일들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그러면서 안타까워하면서 이 나라를 위해서도 기도하지만 저는 그럴수록 더욱더 하나님 나라의 소망을 둡니다. 하나님 나라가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대한민국에 누가 바뀐다고 잘 되는 것이 아니라 이 땅의 모든 국민들이 주님을 영접하고 이 땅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고 사람이 다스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다스림이 우리를 통해서 나타날 때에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역사이겠구나. 그것을 알고 하나님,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이 땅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의 소망을 두면서 그 나라를 준비하고 그 나라를 위하여 살아가는 그러한 믿음의 삶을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 하나님의 말씀은요, 이 욕심을 가지고 죄의 뿌리, 사망의 뿌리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욕심에 대한 이 부분은요, 제가 여기서 굳이 여러 번 말하지 않아도 수없이 들어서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아, 욕심이 지나치면 죄와 사망이 되는구나. 그런데 우리가 너무 쉽게 놓치고 간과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것은 오늘 말씀에 나타나 있는 나태함과 게으름이에요. 성경은요, 게으름도 우리의 지나친 욕심과 같은 죄다라고 분명하게 말씀해주고 계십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은요, 열 므나의 비유입니다. 우리가 많이 이게 들었던, 알고 있는 이런 이 달란트, 5달란트의 비유와도 정말 많이 겹치는 그러한 내용이죠. 오늘 말씀은요, 열 므나, 즉 100데나리온의 그런 액수, 금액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세 종들에게 주인이 떠나면서 각각 열 므나를 다 맡겼, 열 므나, 한 므나씩 다 맡겼습니다. 한 므나씩 맡겼습니다. 한 므나는 100데나리온이라고 하더라고요. 100데나리온은 하루에 일당이 1데나리온이니까 100일 정도 일했을 때 그들이 가질 수 있는 그 금액이 바로 한 므나입니다. 그래서 그 돈들을 맡기고 갔는데 나중에 이 주인이 돌아와서 그것을 계산할 때 각 사람들이 이 남긴 므나를 통해서 착하고 충성된 종아, 게으르고 악한 종아, 그것이 판별되게 되었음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보게 되는 것입니다. 통계적으로 강조하는 이 중요한 것은 바로 한 달란트, 한 므나, 이것을 묻어둔 종에게 공통적으로 예수님은요, 악하고 게으른 종아다, 악하고 게으른 종아라고 말씀하고 계신다라는 거예요. 오늘 말씀에 이 게으름이 죄구나, 게으름은 하나님 보시기에 악한 것이구나 라는 것을 우리는 말씀을 통해서 보게 됩니다. 우리는 쉽게 죄, 욕심만 죄다라고 생각할지 모르지만 오늘 말씀을 통해서 게으름도, 하나님 보시기에 게으름도 악한 것이구나 라는 것을 분명히 알고 깨달아야 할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의 포인트도요, 이 착하고 충성된 종들과 반대로 게으르고 악한 종들에게 그 말씀의 핵심과 포인트가 있는 것입니다. 결국 주님은 게으른 종은 하나님께서 그를 책망하시고 그를 심판하시는 모습이 기록되어져 있는 거예요. 사람들이 근사하고 훌륭하게 생각하는 것 중에 하나 무엇이냐면, 사람이 욕심을 버리고 유유자적하면서 속세를 떠나서 아무 속박 없이 조용하고 편안하게 사는 삶, 그 삶을 동경하기도 하고 그러한 사람들을 존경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을 통해서 이 유유자적의 삶을 보면요, 하나님께서 과연 그런 사람을 하나님께서 칭찬하실까? 과연 칭찬하실까라는 생각을 해보았을 때, 아, 칭찬하지 않으실 수도 있겠다라는 그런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오히려 이 무책임하고 게으르다라고 책망하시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물론 욕심이 없어서 사람이 큰 죄를 짓지 않고 사람과 다투지 않고 다른 사람의 것들을 빼앗으려고 살지 않고 그렇게 살면 훌륭한 일이지만 또 동시에 그것은요, 이기적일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욕심이 없는데 왜 그 사람이 이기적입니까? 라고 생각할지 모르겠지만 그 사람 역시 자기만을 생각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욕심이 많은 사람도 이기적인 마음으로 자기만 생각하는 것이지만 다른 사람들 생각 안 하고 그냥 나 혼자 유유자적하면서 살아야 되겠다. 이것은요, 나 혼자만 유유자적, 여유 있게 살아봐야 되겠다. 이런 이기적인 모습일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똑같이 욕심이 있는 사람도 욕심이 없는 사람도 자기만을 아는 그런 이기적인 모습일 수 있다라는 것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함께 생각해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은요, 우리를 그 정도 수준으로 살기를 원하지 않으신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그 두 모습을 다 이기적으로 여기신다라는 거예요. 내가 다른 사람에게 관심 없고 다른 사람들을 돌아보지 않으면 하나님이 보실 때, 아, 그것도 이기적이고 그것도 게으르고 그것도 악한 것일 수 있구나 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욕심 없이 사는 것도 좋지만 그것이 게으름으로 이어지면 좋지 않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그런 사람들을 보면 당장에 옆구리를 탁 찔러서 깨우실 것 같아요. 일어나라, 일어나라. 할 일이 얼마나 많은데 이렇게 누워있느냐, 이렇게 자고 있느냐 라고 하나님이 말씀하실 것 같습니다. 그럼 그 사람도 하나님 보시기에 악하고 게으른 종이 되는 것은 아닐까요? 양극단에 있는 것은요, 무엇이든지 좋지 않습니다. 정치적으로도 너무 극단에 치우치는 것 좋지 않습니다. 신앙생활도 마찬가지예요. 극단에 치우치는 것 좋지 않습니다. 그 과한 욕심도 죄이지만 그 욕심을 다 버리고 그래 너무 지나쳐서 너무나도 게으르고 나태한 것 역시도 좋지 않다, 죄다, 악한 것이다 라는 것을 우리는 또한 알고 깨달아야 하는 것입니다. 죄는 하지 말아야 할 것을 하는 것이 죄이지만 동시에 우리가 하지 말아야 할 것을 해야 할 것을 하지 않는 것, 그건 역시도 죄가 될 수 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일을 맡기셨는데 그것에 게으르고 나태한, 하나님이 하라고 하셨는데 그것을 하지 않는 건 역시도 죄가 될 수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함께 오늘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는요, 욕심에도 약점이 있습니다. 또한 동시에 내 안에 게으름과 나태함에도 약점이 있는 사람이다라는 것을 너무나도 잘 압니다. 우리는 세상과 물질에 욕심이 참 많습니다. 또 한편으로는 게으른 면이 우리 가운데 존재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나태함이라는 죄를 범하면서 살아갑니다. 세상과 나 자신에게는 욕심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께 대하여는 우리가 특별히 게으른 모습을 가지고 있다라는 거예요.
오늘 이 한 므나를 맡았던 종이 게을렀던 이유는 무엇일까라는 생각을 해봤더니 아마 그 종은요, 게을렀던 이유가 자기의 일이 아니었기 때문에 그렇게 게으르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어요. 주인 좋은 일이기 때문에 아마 그 게을렀구나, 수건에 싸놓고 땅속에 묻어두지 않았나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해봤자 주인의 것이기 때문에 게으를 수밖에 없었습니다. 근데 이것이 그 종의 모습뿐일까요? 우리 역시도 마찬가지입니다. 나의 일, 나의 욕심에 대해서는 죄까지도 짓고 욕심을 부립니다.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고 말하면서도 우리는 정작 하나님께 대하여, 하나님의 나라에 대하여 게으른 모습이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이 맡기신 사명에 대해서 우리는 자주 게으른 모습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이것을 깨닫게 하시기 위해서 오늘 말씀을 우리 가운데 허락해 주셨습니다. 전도도 마찬가지입니다. 이기적인 사람, 게으른 사람은요, 전도할 수가 없습니다. 나는 구원 받았으니 영적으로 유유자적, 여유 있게 신앙생활하고 적당히 신앙생활하고 예배 드리면서 내가 구원 받았으니까 나는 신앙생활하면 된다. 하나님이 이것을 원하시는 것이 아니라 나만 잘 되는 것, 나만 구원받는 것을 원하시는 것이 아니라 다른 사람들도 살펴라, 다른 사람들도 구원해라, 복음을 증거해라, 게으르지 말아라, 나태하지 말아라, 내가 맡긴 영혼에, 내가 맡긴 사명에 너는 게으르지 말아라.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말씀해 주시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일에 충성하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우리 드림 가족들은요, 나 자신에 대하여는 심령이 가난한 자가 되어서 우리의 욕심을 절제하시기를 바랍니다. 또한 하나님이 은혜를 주신 것, 이것을 좋게 여기고 감사할 수 있는 믿음의 삶을 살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동시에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의에 대해서는 매우 주리고 목마른 사람이 되어서 영적인 것에 욕심이 있는 사람이 되어서 하나님의 기뻐하심을 바라보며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 하나님의 사명을 충성되이 감당하는 열심을 품고 주를 섬기는 하나님의 충성된 종이 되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내가 이 땅을 구원받고 살아가면서 큰 죄 짓지 않고 욕심 부리지 않고 적당히 살고 신앙생활하는 것에 만족하지 말고 하나님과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 맡기신 사명에 대하여 게으르지 않는 믿음의 삶을 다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처럼 우리의 삶을 되돌아보고 하나님 보시기에, 주인이 보시기에 충성스러운 종이 되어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10골도 맡기고 5골도 맡기시는 큰 일꾼의 축복을 저와 여러분이 누릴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을 듣고 우리가 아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이 말씀을 결단하고 이 말씀을 통해서 기도할 때 우리 모두는 성령의 사람이 되어 하나님의 힘과 도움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역사하심으로 충성하는 믿음의 삶을 다 살아가게 될 줄 믿습니다. 오늘 말씀이 우리의 삶을 변화시키는 또 하나님의 필요, 하나님이 원하시고 기뻐하시는 믿음의 음성, 하나님의 말씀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 가운데 귀한 날을 허락하여 주셔서 가장 귀한 이 생명의 예배 자리 가운데 우리를 부르시고 인도하여 주심을 감사합니다. 정말 지나친 욕심이 죄가 되는 것을 우리는 너무나도 잘 알지만 때로는 이 게으름과 나태함이 악한 것이고 죄인 줄 모르며 살아갈 때가 너무나도 많이 있습니다. 특별히 우리 개인을 위하여서는 욕심을 부리고 정말 죄를 지으면서도 그렇게 살아가지만 정작 하나님의 일을 위해서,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영혼 구원을 위해서 우리는 얼마나 게으르고 나태했는지 우리의 모습을 바라봅니다. 또한 이 시간 회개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영적인 욕심을 가지고 영적인 사모함을 가지고 하나님께 칭찬받고 착하고 충성된 종아, 우리 10고을의 권세, 5고을의 권세를 맡는 믿음의 귀한 종들, 하나님의 사람들, 드림 가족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이 시간 말씀 붙잡고 더 가지고 나온 기도의 응답을 위해서 통성으로 기도하기 전에 우리 다 같이 찬양하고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예수, 예수 하나님의 공의, 주 독생자 그의 나라 임하시네. 예수 재물.